채찍질 좀 할까요? Fast run. 차차차차차. 빨리 달리게. 이리앗! 이리앗! 신진호님이에요. 박장대소 칭호받고 있죠? 인원수까지 딱 말해주네. 고동화층에 세 파티가 대기 중이다. 얼른 오라는 거지, 한 판. 자, 대신 지금 우리 상황은 얼른 오면 안 좋죠. 제가 갈 때 딱 맞춰서 오면 그게 제일 좋고. 여기 지금 깡패 헬캐님하고 통통이님이 있고 직설님 있고 한 파티가 더 있는 것도 같고 이렇게. 오이님 이거는 이거 만약에 저쪽에 세 파티가 있으면 세 파티가 넘는 거고. 여기 볼까요? 이쪽에 샤커님 있고 한 파티, 두 파티, 세 파티, 세 파티가 넘어요 지금. 이 후미 쪽에 또 추가로 또 왔어요 지금. 에이, 신진호님. 자, 세 파티가 <laughs> 약간 넘고, 세 파티 반 정도 되는 것 같아. 아니, 파티 수는 아마 네 파티일 테고 완판은 아니에요. 왔어요 지금 경통님. 자, 이쪽. 누구는 없나? 누구는 이건 아니고 신공님이죠. 자, 이쪽에 쌍공 합격 신고 받고 있어요. 일단 무조건 좀 진영 잡는 것도 같고, 이제 오센스님인데 이쪽은 아직 파티무적까지 들어가 있고, 양고님 파티무적 사발님이고 개끼님이죠. 개콩님. 제대로 붙었어요 지금. 이제 제대로 붙었죠 지금. 도희님 힐하고 있고 지금. 아, 여기서 개시방님 우측 개시방님이 빅맨님 지원 빅맨님이에요. 저기 누구 노리나? 아니, 안 노리나요? 아니, 노릴 텐데 왜 안 노리시지? 자, 일단 곰비니 이거 아니고 오센스님도 양고님 노리고 있고, 도인 힐 엘라라님한테 지금 지원이고요. 이쪽 꽁님 경통님 지원, 경통님 에스텔라님 노리고 있어요. 힐이죠, 힐. 에스텔라님 힐로 일단은 노려보는데, 쌍공합격 친공님 리바이님 노리고요. 자, 이건 아니고 킹카라님이죠. 무쇠활 무쇠주먹 칭호받고 있는 킹카라님 파티죠. 리바이님 노리고, 신지로님 박장대소 칭호받고 있어요. 개시방님 노리고요.
이쪽에 V8님이죠. 네, 육사님 노리고. 이쪽. 자, 인원 파악은 지금 안 돼 있는데. 수호신 치고 받고 있고요. V8님도 어셈 들어가 있고, 육사님. 예, 여기 육사님 노리는데. 7등 칼질님 노리죠. 신진호님 여기 있는데. 곰비님 노리고 좀 뛰어들었어요. 여기에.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는 치고, 다시 빠지고. 세 번 쳤으면 할 일은 했다 생각하고, 다시 한번 빠졌죠. 또 가는데, 또 가는데, 또 가는데. 몇 번 칠지 이번에는 한 번, 두 번, 두 번 쳤어요. 이번. 약간 한 번 덜 치고 빠지고요. 신지로님도. 곰비님 노리고. 자, 여기서 비와나그네님인데 여기서 어디로? 곰비님 노리는 점사에 곰비님 점사 맞았고 지금. 칠땡이 있죠. 암고님 노리고요. 이거는 추가로 왔죠? 추가로 왔죠? 자, 여기 추가로 왔어요. 지금 양세형님. 예, 여기 온세미로 가모님 노리죠. 육사님이 누웠는데, 덕포님, 레오님 있고, 가모님 이쪽 누웠고, 후미 쪽 지금 교전 중에 온세미로 혈도 꼼짝 마라님이죠. 퇴님. 자, 그러나 이게 사실 지금 동라인이 아니기 때문에 범는 다 맞아요. 그래서 외곽 쪽 빠져서 교전할 수밖에 없는데. 타노주님, 파티무적. 케빈짱님, 지원이, 케빈짱님 누구 노리나? 여기서 지금, 지금 완전히 지금 <laughs> 혼전인데 지금, 제대로 붙었죠, 지금. 아, 여기. 온세미럴도 꽤 많아요. 지금 레오샤샤님 있죠. 도포독사님. 위쪽에 탕님 있고, 장군님. 고음 변신했는데 지금 에볼님, 여기 오센스님 노리고 계속 쏘는데 지금. 파티무적, 예, 쏘죠, 쏘. 핀포인트 샷까지 막 날리고 지금. 예, 여기 유기님 페이크죠 지금. 킹카라님 무쇠활 무쇠주먹 치고받고 있죠. 오센스님 노리고요. 대시방님 노리고 오센스님 생존기는 없어요 지금. 저 경통님이고, 저 파티무적, 파티무적에 지금 파울까지 들어갔죠. 도인, 아, 여기 점사 맞고 있어요 지금. 팔을 반짝 떨고 지금 힐인데 힐. 버티고 있죠. 빅맨님 노리고요. 빅맨님, 오센스님 노리네. 육이님, 페이크. 아, 페이크가 아니라 누웠는데, 신진호 박장대서 친구밖에 신진호님이 누웠어요. 여기, 탱인데, 에벌림, 직설님 노리고, 온라인까지 떴고, 온라인까지 떴죠, 지금. 우측에 온세미로, 이쪽 빠져서 레오샤샤님, 백혈님, 암군님.
이건 양권님 아니고 황옥권님이죠. 케빈짱님, 현효준, 케빈짱, 오센스님 누구 노냐? 에치티님 노리고 지금 이쪽에 빠지고 빠지고 언덕 쪽까지 여기 지금 온새미를 지금 빠지고 있죠. 그럴 수밖에 없죠. 지금 중앙 뛰어들 수는 없어요. 지금 이쪽 양세형. 자, 인원상은 지금 어느 쪽이 좀 많은지 파악은 안 됐는데, 엘라라님 놓고, 이쪽에 리바이님 지원주 우측에 이완용님까지 왔나요? 자, <laughs> 여기서 지금 흔드는 것 같다. 여기를 지금 흔드는, 저 파티, 다시 이완용, 다시 비와나님 찌르죠? 저 리바이님 노리고, 자, 이쪽에 여기 패천 거망칭호 받고 있는 이완용님, 이 화력 자체가 무서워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후미 쪽 견제하고 지금 부활까, 다시 보니타님 완전히 노리고 있는데, 이게 진짜 부활해서 일어나는 것까지 지금 여기 견제하면서, 이거는, 이번엔 여기 지금 스텔라님 노리고 힐러가, 여기 파콜 할 수밖에 없다면, 이거는 밀리는 모양이네. 깡패열이 마이다스 혈, 온세미로 혈이 좀 밀은 모양이고, 깡패열이 좀 밀린 모양.